비싸.
어.
네, 여러분,
목소리 크게.
저는 지금 상주 중앙시장에 왔습니다. 여기 고려분식이라는 곳이 있어요. 맛집으로 상당히 좀 유명한 곳인데, 저는 여기에서 군만두를 좀 상당히 인상 깊게 먹었었거든요. 지금 한창 점심시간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많을지, 좀 뭐 웨이팅을 해야 될지 아니면 바로 먹을 수 있을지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우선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지금 아이고, 키가 떨어졌네. 아이고.
근데 정수리가 너무 밝아가지고 이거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빛반사가 너무 심했어요. 정수리가 환해가지고 빛반사가 심했어요. <laughs>
그걸 지금 질문이라고 합니까, 지금?
아니 그래도 잘 나와야 되니까 화면이.
오늘 아주 제대로 뭐 물을 만나신 것 같아요.
야, 이거 재밌다 찍는 거.
재미가 있어요?
나는 너무 재밌어요.
알겠습니다. 뭐 일단 한번 가시죠. 와, 여기 신발이 왜 이렇게 많노?
맛집인가?
오, 그러게. 송학식당 언제 또 한번 지금 <laughs> 송학식당을 언제 한번 다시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분식은 얼마나 남았나요?
여기서 앞에서 우회전하면 바로 있습니다.
아, 예. 자, 지금 오늘 곶감 축제를 하는 기간이라,
웨이팅 있다.
아, 역시나 역시나 적시나 웨이팅이 있네요. 권 대표, 그럼 우리 어떡하지?
기다리다 먹지 못 가자는데.
아, 한번 기다려볼까?
요 다른 만두집도 하나 있어. 내가 본 거.
아, 그래? 우선은 가게 상황을 좀 디테일하게 살펴보고,
웨이팅 걸어놓고 처음 갖다 보고 괜찮으면 그냥 쳐가면 되고.
그래, 하자. 예, 저기 앞에 한번 잘 안 나올라나? 가까이 가야지.
안 보일 것 같아.
예, 여기 줄 서고 있는 사람들이 저희 눈으로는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아, 참. 근데 좀 어느 정도 예상은 했었어.
그치. 지금 시간대가. 야, 30분 넘게, 30분.
아, 생각보다 많은데.
나 끼케야 한 서너 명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
이제 픽 한 바퀴 돌고 나올 타이밍이긴 한데, 근데 저게 몇 팀 안 될 수도 있어. 아닌가?
아니네. 앉아있는 사람 있고, 지금 여기 나를 찍으라고, 나를 내 위주로 찍으란 말이야.
알았어. <laughs>
좀
네 목소리는 들어가요.
목, 알겠습니다.
옆으로 좀 와봐요. 이게 정수 때문에 밝아가지고 화면이 잘 안 나.
또 잠깐만.
화면이 <laughs> 잘 안 나.
오늘 진짜 가부가네 오늘. 아, 여러분 지금 웨이팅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야, 점점 길어지는데. 또 한 명 붙었는데. 딴 데 가볼까?
오늘 시간이 좀 촉박한 관계로 고려분식은 좀 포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오늘 참 좋은 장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면서 좀 유익한 영상을, 쪽팔려, 씨. 좀 유익한 사람들이랑 찾아간다.
다 쳐다보는데 내가 눈 마주쳤고 내가 창피해, 지금.
아무도 나를 몰랐으면 좋겠어.
저기서 찍자. 저게 배경 좋다. 나 저.
네.
사람이 안 좋으니까 배경이라도 좋아야지.
네.
<laughs>
오늘
이거 좋다.
처음에는 여러분, 처음에는
자, 얘기해. <laughs>
권 대표가요, 자기 창피하다면서 잘할 수 있겠나 막 이러는데 애가 지금 물이 올랐어요. 3회 촬영 만에. 뭐냐고 나를 비추라고. 네, 여러분 지금 여기 잠깐 모퉁이를 벗어난 이 골목길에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도 좀 주택가라서 그런가 사람 소리가 좀 들리다 보니까 조용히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조용히 빨리 살살 말해. 카메라 떼줄게.
예, 오늘 좀 상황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른 곳에 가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밥 빨리 먹어야 또 곶감 축제 현장으로 <laughs> 갈 수 있으니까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